안녕하세요. 과의연 강석하입니다. 한의사들 논문 보면 기발한 게 많은데 오늘 소개해드릴 논문은 아무리 천재라도 예상할 수 없는 결론을 제시합니다. 아토피 한방치료 연구과제인데 장기간에 걸쳐서 2단계로 원광대 한의사들에게 총 25억 원이 지원된 연구입니다. 한의학적 변증 분류, 변증 분류에 따른 질환 유형 제시, 관련 증례 수집 및 문헌 고찰, 관련 처방에 대한 실험실 연구, 임상시험, 특허 출원 및 기술 이전 순서로 진행됐다고 합니다. 한의학적으로 진단을 하고 고서를 뒤지고 실험실에서 실험을 해봐야 임상시험에서 효과가 없다고 나오면 그냥 꽝입니다. 25억이 있으면 이런 쓸데없는 단계들 거치지 말고 그냥 아토피 치료한다는 한의사들이 많이 쓰는 처방으로 임상시험부터 하면 될 일입니다. 그게 환자들에게 가장 필요한 정보이기도 하고요. 한방 연구 예산이 1년에 1,000억 원 정도 되는데 한의사들은 이미 잘 팔아먹고 있는데 효과가 없다고 나오면 곤란하니까 임상시험은 잘 안하고 쓸데없는 연구만 합니다. 특히 플라시보 대조군이 들어간 임상시험은 상당히 치명적인데 드물게 그런 연구가 있고 오늘 소개할 연구가 해당됩니다. 이 연구 과제에서는 마지막에 임상시험을 두 가지 했습니다. 소화기 질환이 있는 아토피 피부염 환자에게 소시호탕, 호흡기 질환이 있는 아토피 피부염 환자에게 소청룡탕이라는 한약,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호흡기 질환 소청룡탕 임상시험 논문은 2020년 말에 발표됐습니다. 물론 처음 의도는 아토피 피부염과 호흡기 증상에 대한 효과를 홍보하려는 목적이겠죠. 그런데 기대한 결과가 나오지 않자 아주 이상한 방향으로 결론을 비틀어서 긍정적인 결론을 제시했습니다. 먼저 2020년 초에 메디슨이라는 온라인 저널에 임상시험 계획인 프로토콜을 발표했습니다. 프로토콜은 그냥 연구 계획서인데 $1950 내면 그냥 실어줍니다. 한의사들은 이걸 연구 보고서의 성과물이라고 제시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하여튼 여기 프로토콜에서 미리 제시한 계획 보시면 7세에서 65세 환자들을 두 그룹으로 나눠서 한쪽은 소청룡탕, 한쪽은 가짜 한약 4주 동안 주겠다고 합니다. 임상시험에서 검증하고자 하는 목표가 되는 주평가 지표는 아토피 피부염 증상 점수입니다. 부수적으로 평가하는 지표로는 피부, 삶의 질, 수면장애, 불안, 우울증, 스트레스, ADHD 등 별의별 걸 다 측정했습니다. 요즘 평가가 가장 좋은 구글 제미나이 2.5 프로한테 정리를 시킨 화면인데 9가지가 있고 또 하위 항목들이 있습니다. 한의사들이 이렇게 다양한 항목을 측정하는 이유는 측정을 더 많이 할수록 그 중에 우연히 얻어 걸리는 게 나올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60명을 반반 나눠서 키, 나이, 소득, 혈압 등등 몇 가지를 비교하면 차이가 크게 나는 항목이 있을 가능성이 낮지만 수십 가지를 비교하면 그 중에 우연히 큰 차이가 나는 항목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제 임상시험 논문의 결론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IQ가 150인 사람도 이건 예상 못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결론을 제시하는 것도 정신 나간 짓이고 심사를 통과한 것도 정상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논문 요약에서 결론 두 가지를 내세웠습니다. 상식적으로는 주평가 지표인 아토피 피부염 증상 점수가 결론이 돼야 합니다. 그런데 통계적으로 비교를 했다는 얘기만 있고 결과에 대한 언급이 없습니다. 제시해 놓은 첫 번째는 스테로이드 연고 사용이 양쪽 다 증가했는데 한약 그룹이 가짜 한약 그룹에 비해서 적게 증가했다고 합니다. Tendency라고 하면서 0.081 p-value를 제시했습니다. 아마 측정 항목 중에 0.05에 가장 가까워서 제시했나 본데 그래도 그냥 통계적 유의성이 없는 건데 한약이 도움이 된다는 문장을 억지로 만들어낸 겁니다. 두 번째가 정말 놀랍고 황당합니다. 진짜 한약 그룹의 아이들이 가짜 한약 그룹에 비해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키가 더 성장했다고 합니다. 7세에서 65세 연구하고 프로토콜에는 키에 대해 조사한다는 얘기가 없었는데 계획한 모든 것들을 측정해도 지질이 복도 없었는지 다 통계적으로 유의하지 않게 나오니까 키를 내세운 것 같습니다. 실제로는 가짜 한약보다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나빠진 것들이 몇 개 나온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많은 항목들을 프로토콜에는 언급했는데 논문에서는 결과를 제시하지 않았습니다. 일부러 숨겼겠죠. 그러면 논문을 좀 살펴봅시다. 그룹당 30명씩 배정했고 한약 그룹 29명, 대조군 26명이 완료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한약 그룹에서 7명을 mast 알레르기 검사 결과 어쩌고 하면서 분석에서 배제시켰습니다. 이 논문도 그렇고 프로토콜도 그렇고 알레르기 검사를 해서 배제하겠다는 계획도 나와 있지 않습니다. 이 사람들의 데이터를 포함시키면 한약이 증상을 악화시키는 결과가 나와서 억지로 핑계를 만들어서 제외시켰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토피 증상 점수 표를 보면 한약 그룹이 33 정도에서 24 정도로 감소하고 대조군이 32 정도에서 23 정도로 감소했습니다. 둘 다 9점 정도 감소했습니다. 복용 전에 비해서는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감소했는데 문제는 진짜 한약을 먹으나 가짜 한약을 먹으나 두 그룹 간의 차이가 없습니다. 플라시보 효과 때문인지 정확한 원인은 알 수 없지만 하여튼 한약을 먹든 가짜 한약을 먹든 증상이 개선됐습니다. 가짜 한약 그룹 환자들도 아마 한약이 효과 있어서 좋아졌구나라고 착각했을 겁니다. 치료 효과를 검증하려면 개인의 경험은 의미가 없고 대조군 임상시험이 필요하다는 기본 상식이 여기서도 확인됐습니다. 테이블 4를 보시면 연고 사용 빈도와 양이 한약 그룹은 2배 조금 안 되게 증가했고 대조군은 2배 넘게 증가했습니다. 서로 간에 통계적으로 유의한 차이는 아닌데 이게 실제로 뭔가 의미가 있는 현상인지 아니면 표본이 작다 보니까 차이가 두드러져 보이는 부분이 우연히 나온 것인지는 판단할 수 없습니다. 이 테이블 5가 대망의 키 비교인데 한약을 먹은 아이들은 146.43에서 147.0으로 0.57cm 성장했습니다.
대조군은 146.80에서 146.87로 0.07cm 성장했습니다. 평균이 0.07cm 플러스면 키가 줄어드는 사람도 많아야 할 텐데 그걸 진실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한약 안 먹은 그룹이 4주에 0.07cm 크는 게 진실이면 1년에 0.91cm 큰다는 의미입니다. 10년에 9.1cm 큰다는 의미입니다. 이 한의사들이 제시한 결론이 진실이라면 여기 모집된 애들은 난쟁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이 임상시험은 지질이도 운이 나빠서 프로토콜에 제시한 그 많은 항목을 측정하고도 유리한 데이터가 하나도 없었나 봅니다. 그러니까 예정에도 없었던 키를 재서 소청룡탕 복용하면 키가 큰다는 해괴한 결론의 논문이 됐습니다. 프로토콜에서 계획했지만 결과는 숨긴 항목들도 이렇게나 많습니다. 임상시험이 두 가지라고 했는데 다른 하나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약 부분을 보면 주평가 지표에는 가짜 한약과 차이가 없다는 결과가 나와서 효과가 없다는 결론을 내려야 정상인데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프로토콜의 수많은 항목들의 결과를 숨기고 여러 가지 세부 항목 중에 얻어 걸린 두 가지를 결론으로 제시했습니다. 그래도 본문의 결론 부분에서는 피부염과 소화기 증상에 통계적으로 차이가 없다고 언급을 하기는 했습니다. 물론 구질구질하게 긍정적인 멘트로 마무리를 합니다. 연구 책임자인 원광대 한의대 한방안이비인후 피부과 박민철 교수는 요즘에도 계속 이딴 식으로 논문 쓰는지 찾아봤는데 그 이후로 임상시험 논문은 발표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증례보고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국가 예산을 25억이나 써서 한약이 아토피에도 효과 없고 호흡기에도 효과 없고 소화기에도 효과 없다는 결과를 얻었으면 그 점이 알려져야 합니다. 논문도 자세히 데이터를 들여다보지 않으면 알 수 없게 써놨고 제가 지적을 했어도 알려지지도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저처럼 한의사들 연구에 관심을 가져주면 미개한 한방이 퇴출돼서 피해자가 더 이상 생기지 않게 되는 날을 앞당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